자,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이끈 xAI가 발표한 차세대 인공지능 모델이죠. Grok 4 Fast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. 이번 모델은 기존의 Grok 4보다 빠르고 저렴하면서 동일한 수준의 성능을 제공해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xAI는 금요일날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서 Grok 4 Fast를 공개했습니다. 이 모델은 추론과 reasoning이죠. 비추론 응답을 하나의 모델로 통합한 것이 특징입니다. 이전 세대 모델은 복잡한 논리적 추론과 짧은 일반 답변을 각각 다른 모델에서 처리했지만 이번 Grok 4 Fast는 단일 가치 세트에서 시스템 프롬프트 모드만으로 전환합니다. 그 결과 모델 전환 과정이 사라져서 응답 속도와 비용이 모두 줄어들었고 200만 토큰이라는 초대형 context window까지 지원합니다. 또 하나의 주목할 점은 tool 사용 강화 능력입니다. Grok 4 Fast는 웹 browsing, 코드 실행, 외부 들어줄 여부 등 스스로 판단하고 학습하면서 검색 코딩, Q&A, 에이전트까지 최적화했습니다. 실제로 브라우저 코퍼레이션 같은 검색 벤치마크에서 눈에 띄는 성능 향상을 보였고 글로벌 testing 플랫폼인 LMA Arena에서도 검색 부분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. xAI는 이 모델이 기존의 Grok 4와 비슷한 정확도를 유지하면서 평균적으로 40% 적은 토큰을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AIME 2025에서 92%, HBMT 2025에서 93.5%, GPQA 다이아몬드 세트에서 85.7%등 다양한 점수를 달성하면서 가격은 최대 98% 낮췄다는 설명입니다. xAI는 이를 지능 밀도라는 개념으로 소개했고 더 적은 비용으로 같은 수준의 답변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. Grok 4 Fast는 웹과 윈도우에서 Fast 모드, Auto 모드 등 이미 제공하고 있으면서 Auto 모드는 복잡한 질문일수록 자동으로 이 모델을 선택해 응답 속도를 개선합니다. 이번에는 무료 사용자도 최신 모델을 쓸 수 있게 되었고 개발자를 위한 SKU 어플리케이션도 제공합니다. 가격은 입력 토큰 기준으로 100만 개당 0.2달러로 시작하면서 12, 8K 토큰 이상일 경우에 더 많은 높은 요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번 발표로 xAI는 검색, 코딩, 에이전트 기반의 workflow에서 더 빠른 응답과 낮은 비용을 제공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Grok 4 Fast는 AI 모델에서 속도와 비용 효율 측면에서 새로운 표준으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앞으로 대규모 상용 서비스와 경쟁 구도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